1단계 발전적인 관계 구축. 효과적인 피어 코칭 프로세스는 강력한 관계적 기반을 요구합니다. 관계성 그 자체는 존중이 있는 보호 환경으로 작동하고 효과적인 피어 코칭을 지원하고 그것의 성공에 필수적인 물리적이고 심리적인 구조적 요소들을 통합합니다. 자발적이고 상호 의존적인 피어 코칭 상호작용을 촉진하기 위해 보호 환경의 중요성과 가치는 매우 중요해서 과대평가라고 할 수 없습니다. 작업 합의, 공동의 목표 공유, 그리고 신뢰 구축을 위한 신성한 약속 만들기 같은 경계 짓는 도구는 불안을 관리하는 안전한 컨테이너로서 효과적인 보호 환경을 구축하는 데 기여합니다. 우리는 다음 세 개의 장에서 3단계 피어 코칭 모델을 소개하는데요. 장마다 개별적인 단계에 초점을 맞추겠습니다. 이 장은 1단계로서 관계 구축을 소개하고 성공적인 피어 코칭 프로세스를 위한 기초를 어떻게 구축할 것인가에 대한 포괄적인 개요를 제시하고자 합니다. 단계가 선형적 방법으로 소개되지만 실제로 피어 코칭은 반복되고 순환적입니다. 동료들이 함께 일할 때 그들은 그들의 관계를 깊게 하고 이전의 단계를 재검토하고 공식적이든 비공식적이든 이전의 견해를 개선하고 그리고 공동의 요구와 경험을 반영하는 변수를 조정할 것입니다. 피어 코칭에서 신뢰와 지원 분위기는 매우 중요합니다. 처음에는 미흡하더라도 동료 간 협력 초기 단계에 강한 신뢰 기반을 구축하면서 이미 그런 분위기에 있는 것처럼 실행에 전념하는 것은 전체 프로세스 진행 내내 성장을 촉진할 것입니다. 우리는 학습에 대한 관계적 접근 안에 피어 코칭 프로세스를 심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잠재적 피어 코치들이 상호작용을 통한 코칭 대화에서 어떻게 의미를 만들어내는지 보이기 위해 의미 조정관리의 관계 이론을 끌어왔습니다. 또 동료들이 상호작용을 도울 때 나타내는 패턴과 그 관계 자체를 반영합니다. 그러므로 피어 코칭 관계는 두 동료가 그들의 관계를 바라보는 능력을 훈련하고 개발할 기회를 제공하고 동시에 어떻게 그들이 소통, 협력, 그리고 다른 사람과의 협조를 향상하는가를 탐구할 기회를 주게 됩니다. 관계적 접근법은 두 가지 초점을 제시하는데요. 한쪽은 관계성 안에 있기이며 다른 한쪽은 그것에 관심을 기울이는 동시에 상호 연결이 어떻게 서로에 대한 긍정적 존중을 만들고 긍정 정서 및 부정적인 정서를 수용하고 유연하게 일하는 능력을 확립해 가는지에 주목하는 것입니다.
3단계 피어 코칭 모델을 설명하기 위해 우리는 세 쌍의 피어 코치들을 소개하는데요. 이 책에서는 그들의 진행을 따라갈 것입니다. 첫째, 우리는 마리사와 수잔을 만났습니다. 그들은 Emerging Leaders Forum에서 만났고 그 프로그램의 필수 부분으로서 피어 코칭의 첫 경험을 보게 됩니다. 둘째, 우리는 폴과 아미라를 만나는데요. 그들은 둘 다 조직 기반의 다양성 위원회의 일원입니다. 셋째, 지역 사회 자원봉사 행사에서 처음 만난 리카르도와 레니입니다. 효과적인 피어 코칭 프로세스를 만드는 첫 번째 단계는 관계된 사람들 사이에 강력한 신뢰관계를 구축하는 것입니다. 긍정적인 보호 환경을 만드는 데에 제대로 몰입하면 열성적인 동료 짝의 경우 바로 행동으로 옮기기 때문에 매우 중요하지만 간과하기 쉬운 단계일 수 있습니다. 파트너를 신중하게 선택하고 과정 동안 서로를 지원하기 위한 관련 정보를 확보하고 작업 계약을 개발하는 데 시간을 보내는 것. 이 모든 것은 효과적인 관계적 지원을 벗어나게 하는 주요한 감정적 또는 인지적 부담의 가능성을 감소시킵니다. 기대, 관심, 그리고 자원을 공유하면서 상호 존중하는 강력한 기초적 관계를 구축하는 데 시간과 에너지를 써야 합니다. 이러한 공유에 대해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기대를 공유하면 동료들은 어떻게 그들이 함께 일할 것인가에 대한 희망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동료 각자가 개인적 기대를 표현하면서 그들의 작업 관계를 구축하는 것이 건설적인 첫 걸음입니다. 서로 경청하는 것은 그들의 관점이 어떻게 정렬되어 있는지 알 수 있는 측정 도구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비밀 유지는 프로세스에 전적으로 전념하기에 앞서 기대되는 중요하고 유익한 예입니다. 초반에 받는 인상은 프로세스 중에 일어날 가능성 안에서 태도와 신념에 영향을 미치는데요. 특히 어떻게 함께 신뢰를 쌓을 수 있는가에 대해 그러합니다. 관심사를 공유하는 것은 그들이 가질 수 있는 관심사들을 표현하도록 격려하는 것이며 주어진 시간 내에 성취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현실 점검 역할을 합니다. 희망과 두려움은 서로를 위한 성공적인 결과를 창출하기 위해 무엇이 요구될 수 있는지를 제시합니다. 이미 존재하는 자원은 그들 자신이며 과정 초기에 우리는 동료 각자가 서로 관계로 맺어올 개인적인 자질을 공유할 것을 제안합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우리는 그 동료들이 흔히 자신의 자질들을 인식하지 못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공유 요청을 함으로써 이전에는 표현하지 않았을 속성과 자질에 대해 더 앞당겨서 성찰하게 됩니다. 반영하는 과정은 자기인식을 심화할 수 있게 합니다. 새롭게 갖게 된 자질은 코칭 관계에 기여할 수 있는 잠재성에 대한 확신을 만들어냅니다. 자기인식 증대는 생각과 관심사를 개인 일지에 쓰고 결과적으로 동료 파트너와 함께 통찰을 공유하면서 시작됩니다. 적극적인 경청과 그에 따라 일어나는 질문을 하는 것은 의식을 깊어지게 합니다. 공식적인 프로그램에서 360도 진단과 같은 데이터, 가치나 강점 목록, 그리고 자기평가 도구 등은 그 제공되는 데이터 때문에 대안적이고 유용한 시작점을 제공하게 될 것입니다. 관계 형성 초기에 동료들은 함께 일하고 자기인식을 향상하면서 새로운 데이터를 어떻게 통합하고 해석할 것인지를 배우게 될 것입니다. 보호환경, holding environment. 보호환경이란 것은 본래 아기들이 신체적인 욕구가 그 안에서 충족되고 그들이 부모에 의해 안전하게 보호받는 경험을 통해 신뢰를 배우는 곳으로서 보호적 공간으로 언급되었습니다. 그러다가 그 개념은 고객을 미해결된 이슈로 회귀하고 탐구하도록 하는 치료적 상황으로 확장되었습니다. 오늘날 보호 환경은 안전하고 조력하는 광범위한 맥락을 말하며 그 안에서 사람들에게 충분히 안전하게 느끼면서 불안과 괴로움을 유발하는 이슈를 해결하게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안전한 심리적 환경에서 이러한 문제들에 맞서는 것은 개인들이 어려운 문제를 탐구하고 안정을 되찾는 데 도움이 됩니다. 피어 코칭에 참여하기에 앞서 의식적이고 신중한 보호 환경 조성은 파트너들이 동료 지원과 함께 미해결된 이슈를 안전하게 풀어갈 가능성을 높입니다. 보호 환경을 만든다는 것은 참여자 사이에서 동등하고 신뢰하는 관계를 형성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른 위계적 지위를 지닌 동료 사이에 존재하는 힘의 격차는 양측의 관계를 취약하게 할 위험을 만들어냅니다.
상위자들은 그들이 역학관계를 관리하는데 책임이 있다는 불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위 동료 역시 상위 파트너에게 피드백하면서 불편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각 파트너는 관계에 온전히 몰입하기 전에는 이익과 위험을 모두 가늠하면서 결과를 관찰하려고 머뭇거리는 움직임을 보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안전 변수를 설정하는 것은 더 큰 노력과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피어 코칭에 대한 공동의 전념과 명확한 경계 설정은 안전한 보호 환경에 기여하는 건설적인 단계입니다. 의도만으로는 효과적인 보호 환경을 조성하기에 충분하지 않습니다. 보호 환경 안에서 더 큰 안전을 위해 그룹적으로 노력하는 구체적인 행위와 행동들이 요구됩니다. 이러한 행위들은 파트너들이 상호 접근이 가능하고 적극적으로 경청하면서 참여하고 생각과 감정을 드러내고 연민을 보이고 판단 없이 받아들이는 것을 보이면서 어떻게 한쪽 파트너가 상징적으로 상대에게 다가가는지를 반영합니다. 호기심은 동료의 이야기와 표현된 관심사에 대해 진정으로 관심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경험을 수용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은 긍정적인 존중을 표현하고 동료를 승인하는 것입니다. 알게 된 상대의 경험을 공감하고 비밀을 유지하는 것은 신뢰를 형성하게 합니다. 열린 형식의 질문은 더욱 깊은 탐구를 끌어내 관계를 구축합니다. 깊은 경청은 가치, 감정, 열정, 그리고 에너지를 확인하기 위해 겉으로 말하는 것 이상을 듣는 능력을 보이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동료들이 그들의 경험을 이해하고 통제 가능한 측면에 집중하고 그리고 실제적인 반응을 끌어내도록 지원하는 행위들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러한 행위들은 효과적인 경청을 뒷받침하는 구체적인 기술들로 구체화됩니다. 성공적인 보호 환경은 세 가지로 짜인 실 사이의 균형을 이룹니다. 보호의 안전 측면은 파트너를 확인하며 그리고 상대방이 자신을 받아들이고 가치를 인정한다는 느낌을 촉진합니다. 비생산적인 행동 놓아버리기를 돕는 것은 불협화음을 자극하고 변화의 욕구를 증가시키기 위해 필요한 단계로서 그들에 대한 반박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안정적인 관계는 보호받는 환경 안에서 지속적인 개발과 학습을 촉진하는 지속성을 제공합니다. 피어 코치들은 그들 파트너의 학습 욕구와 발달 위상에 따라 이 세 가지 가닥을 각각 끌어낼 것입니다. 다양한 형태의 발전적 관계들이 존재하고 그리고 그 각각은 사람들이 그들의 동료와 함께하는 경험을 시험하는 잠재적 보호 환경이 될 수 있습니다. 각각의 연결은 학습은 주로 관계적이고 사회적인 활동이고 다양한 관점은 개인적 경험을 이해할 때 가치가 있다는 기본적인 가정을 근거로 합니다. 소통에 대한 관계적 접근에 내재한 피어 코칭은 전통적인 교육의 실천과 태도를 경력과 리더십 개발로 확장합니다. 타인의 역할을 인식하고 수용하는 것은 학습을 위해 대단히 중요한 자원으로 우리의 접근 방식의 변화를 가져옵니다. 일반적인 코칭과 마찬가지로 관계적 측면에 관심을 둠으로써 양쪽 영역에서의 학습이 가능하게 됩니다. 안전하고 신뢰하는 관계 구축하기. 학습에서 관계의 중요성은 피어 코칭 과정의 기본입니다. 수용과 확인은 신뢰적 기초를 개발하는 관계적 역량과 확신을 구축하면서 자아 존중감을 높여주죠. 그러한 기반과 연동된 효과는 개인적 확신과 상호작용의 인지적, 정서적, 물리적 요소에 대한 감수성을 포함합니다. 관계적 역량은 효과적인 대인관계 상호작용을 촉진하는 행동과 기술을 반영합니다. 상호 의존성이 개인적인 숙달보다 더욱 가치가 있다는 것을 수용하는 것은 사람들에게 다른 사람에게 손을 뻗을 수 있게 해주고 그 대가로 다른 사람에게서 받고 그리하여 건강하고 공동으로 유익한 상호작용의 기초를 형성하게 합니다. 피어 코칭에서 상호 의존성이라는 것은 한편으로는 취약하고 다른 한편으로는 강력한 질문을 하는 사이에서 유동적이고 서로 대안적입니다. 관계에 있어서 상호 관계성은 양방향적 성장에 대한 믿음을 반영합니다. 이런 의미에서 피어 코칭은 다른 형태의 코칭이나 둘 중 한 사람이 더 경험이 있는 멘토링과 비교해 현저한 차이가 있습니다. 동료 간 호혜성은 관계 역량의 지표이며 둘 다 기술을 가지고 있고 상대를 지원하는 데 적용할 것이라는 기대를 포함하는 것이죠.